잘 봐, 얘들아. 그 x는 일일 때 극대값이고 십이라면 그래프가 최고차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하나밖에 안 나와. 어떻게? 이렇게 되겠지? 이런 식으로. 봐봐. 그러면 이 점이 일, 십 될 것입니다. 다음 두 번째. 잘 봐. 근데 내가 에프엑스와 에프삼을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래. 어? 훈아, 그러면 에프삼이라는 게 어디에 생겨야지만 교점이 두 개가 나올 수 있을까?
아, 이십삼 번 한 거구나.
어.
이십이 번 한 거.
다시. 자, 마찬가지. 일, 십이 극대값이고 에프엑스가 에프삼인데 얘를 만족하는 근이 두 개래. 어떻게 돼야 돼?
세 개.
아니, 에프엑스는 에프삼. 이거를 만족하는 이게 교점이 두 개가 나와야 돼. 그럼 에프삼이 어떻게 그어져야 되냐고. y는 F, 삼, 에프삼이 어디 있어야 되냐고, 여기서.
전
그치? 첫 번째. 이 점 삼, 에프삼이 이렇게 돼버리면 y는 에프삼을 그어. 그었을 때 이렇게 됐지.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. 그랬을 때 교점이 두 개 나오는 거니까 이게 정답. 어? 호연. 그러면 얘가 일 되고 얘가 삼 돼버리면 어? 몇 대 몇이죠?
일 대 이.
그치. 일 대 이 되는 거니까 이 길이 이고 이 길이 일 되면 야는 영 되겠지. 바로 한 번 더. 에프엑스식 불러. 에프엑스에서 아니 이거 이건 이건 내가 해줄게. 얘를 에프삼만큼 내려. 불러. 불러. 이거 영에서 뚫고 나오고 삼에서 튕겨 나오고. x 빼기 삼의 제곱 x 이래야겠지. 그래서 첫 번째 이게 정답이고 두 번째는 이게 그래서 이제 에프일은 일, 십을 지나는 거니까 여기에 일을 대입해서 에프일이 십 된다 해가지고 삼을 구해주시면 되겠지. 이게 일 번이야. 다음 두 번째 이 번 할게 얘들아. 그러면 첫 번째 거 이게 정답 나왔고 두 번째도 하나 더 있어. 뭐 있냐면 한 번 더. 삼, 에프삼이 여기 안 되고 또 어디에 된다면 근이 두 개 나올 수 있을까?
저기 위에.
잘한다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선을 그었을 때 이 점이 삼, 에프삼 되겠지. 어? 한 번 더. 에프엑스 빼기 에프삼 불러 호연. 아니 에프삼 이건 에프삼 할 필요 없겠다. 십이 있네 십이 있네. 십만큼 내려. 내렸을 때 어떻게 돼?
어, X 빼기 삼의 제곱.
이게 X축 될 건데 내려가면 뚫고 가고 튕겨가고 이거죠. 다음, 그럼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에프 영을 하나 구하고 여기서 에프 영을 하나 구해주시면 정답.